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계획 대단할 거 없습니다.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회화 위주의 수업을 할 거고요. 아이의 발화량을 얼마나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그걸 위해서 아이가 많이 말할 수 있도록 일단 최대한의 것들을 해나갈 건데, 일반적으로 요즘 근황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would you rather question이나 내지는 debate 수업으로 학생이 자기의 의사를 말을 할 때 좀 더 긴 시간 동안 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는 게 수업 계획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전반적인 얘기를 드릴 건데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됩니다. 다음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게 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수업에서만 할 수 있는 거는 회화가 있고 수업 밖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서 능력치에 따라서 수업 밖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제한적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이제 뭐 그 본문 해석 수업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숙제에서 해낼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은 그걸 수업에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수업은 시간만큼 돈이 들죠. 그리고 또한 뭔가 이제 뭘 학생이 외우게 만든다거나 뭐 어휘를 준다거나 문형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체득을 시키는 거를 수업 밖에, 즉 숙제에서 해나갈 수 없다면 그것 또한 수업에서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또한 돈이 들죠. 시간이 늘어나니까요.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마치 외주 주듯이 숙제 쪽으로 다 넘긴 상태에서 심지어는 그게 제대로 돌아가는지를 보기 위해서 숙제 첨삭이라는 시간을 제가 추가적으로 할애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서 지금 숙제도 만들고 있는데 이 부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또한 고등학교 모의고사를 잘 푼다부터 시작해서 1, 2, 3학년 뭐 3, 6, 9, 11 뭐 이렇게 해서 모의고사 보는데 그거를 다 잘할 수 있다라는 것도 하기 위해서 수업에서 하는 게 당연한 얘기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. 그걸 갖다가 수업 밖에 숙제에서 하는 쪽으로 계속해서 설계를 잡고 궤도를 잡고 제가 빠져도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체득을 계속 시켜 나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능도 마찬가지입니다. 달라질 건 없어요. 모의고사의 연장선상인 거고 그냥 오히려 수능이 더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계속 이어가면 되는 거예요. 지금 나이부터 하루에 몇 문제씩 이렇게 쭉 풀면은 안 될 수가 없어요. 잘. 그냥 영어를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한국 <laughs> 지금 구조상. 한국에서 수능을 잘 푼다? 그럼 그 사람 영어 정말 잘하는 거 맞아요. 그렇게 되는 과정에다 지금 올려놓는 중이고, 그리고 또 심지어는 숙제 첨삭 또한 추가적인 시간을 제가 따로 할애를 하는 건데 그거에서 더 벗어나서 지금 학생이 하는 모의고사 풀이 이런 것들 지금 코딩 작업으로 들어가서 HTML 코딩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HTML 쪽으로 들어가서 그것까지 지금 학생이 봐야 될 것들을 모두 다 그 아카이브를 시키는 과정으로 들어갔잖아요. 그 시간은 제가 계산하고 있지 않아요, 현재. 제가 그냥 개인 시간으로 빼서 이런 거 한번 뽀짝뽀짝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, 어제는 또 좀 뭐야, 어떻게 우연히 알게 된 분 중에 그 전공이 이쪽 코딩 쪽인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랑 얘기를 해서 좀 배워야 되겠다 싶어가지고, 근데 그분도 요거는 약간 답이 나오기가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부분은 약간의 좀 뭐랄까 이 부분을 조금 먼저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어느 정도의 힌트는 얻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토대로 제가 볼 때 문항을 조금씩 늘려갈 거고, 이게 한 번만 성공하면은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복붙 형태로 자동화 단계로 넘어가서 많은 문항들을 그때 학생에게 줬던 형태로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. 하지만 그런 결과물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, 진짜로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보여지지 않지만 물밑에서 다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를 네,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아니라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. <laughs> 왜냐면 알아주는 거는 제 몫은 아니지만 말을 안 하면은 아무도 모르거든요. 네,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용을 좀 남기도록 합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